2050년 탄소 중립 목표에는 간접 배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간접 배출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간접 배출을 등한시하면 말짱 도루묵 됩니다. 간접 배출은 Scope 2와 Scope 3으로 나뉘어집니다. Scope 2는 열과 전기를 사용하여 발생되는 온실가스 배출량입니다. Scope 3은 사람이나 기계가 움직이면 발생되는 온실가스 배출량입니다. 태양광, 풍력은 직접 배출이 0이지만 간접 배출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태양전지 만들 때 그리고 풍력발전기 부품 만들 때 엄청난 온실가스 나옵니다. 그리고 ESS 설비를 설치하고 운용할 때 온실가스 많이 나옵니다. 또한 태양광, 풍력이 많아지면 송배전망을 기존 대비 3배 늘려야 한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도 엄청난 온실가스 나옵니다. 화력발전은 어떨까요? 직접 배출 엄청 많습니다. 간접 배출도 많습니다. 원자력 발전은 어떨까요? 직접 배출 없습니다. 그러나 간접 배출이 적다고 할 수 없습니다. 수력 발전은 어떨까요? 다른 발전 방식에 비하여 온실가스 배출이 적습니다. 그러나 간접 배출까지 따져보면 그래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무엇일까요? 기존의 방법으로는 아무리 해도 탄소 중립을 달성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